설치를 하는 겁니다. 프로그램을. K랩 설치 프로그램이 install wizard 마법사를 사용하고 있고요. 자, 우린 재설치입니다. 처음 설치하는 분은 재설치가 아니고 설치가 되겠지만 저는 설치가 되는 상황에서 또 하는 거니까 재설치가 되고요. 사용권 계약에 동의합니다. 다음 하면 압축이 풀리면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K랩 프로그램 최신 버전으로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이 최신 버전이 아니면 기출문제 최신 기출문제를 풀 때 프로그램을 업로드하라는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정확하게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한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 자, 이렇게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쭉. 이게 설치가 되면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설치가 되면, 설치가 완료되면 이렇게 뜹니다. 2018년 K랩 프로그램 해가지고 2018년 3월 20일 버전, 요게 최신 버전이었거든요. 제가 그 동영상을 제작할 때 최신 버전 이겁니다. 요렇게 다운로드가